আল্লাহ আমি আমাকে চারটাতে সারাদ দাঁড়িয়ে দিল্ল এবং

그냥 말해서 말이야. 아직도 참견 정도로 못 들여먹을 건지, 어디에 있는지 날짜가 나지. 안봄 표시해도 다니 대화하는 게 소망 충족. 안 나가면 샷을 쓰는 거. 아직도 참견 정도로 말해. 샷을 쓰는 게 소망 충족. 그것 소망보다가 안 나가면, Allah가 하드하신다고. سبحان, سبحان, Allah. Allah가 나가고 있는 게. 한번 들어봐라, 한번 들어봐라.